초창기 교회에서 아주 중요한 사역을 감당했던 바울이 사역의 현장 가운데 들어오지 못하고 있었을 때 그 바울을 사역의 현장으로 들여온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오늘은 그 바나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나바는 원래 이름이 요셉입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이 요셉이라는 사람을 바나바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별명이죠. 그러니까 바나바라는 말은 위로의 아들이라고 사도행전 사 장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많은 선행과 위로, 격려, 중재자 그런 역할들을 잘 감당해서 그런 별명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위로의 아들이라는 그 단어는요, 사실 보혜사라는 단어와 그 단어 어근이 같아서 위로자, 옆자리에 와서 위로하고 도와주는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보혜사 성령이 하신 일과 비슷한 사역을 잘 감당한 그런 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사도행전 십일 장에서는 바나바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그러니까 바나바라는 이름 자체가 권면하고 위로하는 자라는 뜻이 있었던 것처럼 이 바나바는 따뜻한 사람이면서 착한 사람으로 인정하고 있는데 누가는 그 바나바의 인격을 잘 알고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인물 중에 본받을 만한 사람을 꼽으라면 이 바나바를 꼽을 수 있을 만큼 자기를 내세우지 아니하고 주님의 일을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인정해 줄 만큼의 좋은 성품과 그리고 성령 충만함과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이 바나바를 잘 연구하면서 롤 모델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바나바가 처음 등장한 것은 당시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초대교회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돌봐줌으로써 그 초대교회 그 공동체 내에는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라고 할 정도로 사도행전에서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때 자기에게도 이 구브로에 있는 자기의 밭을 팔아서 이 공동체를 위해서 사도들에게 헌금을 했습니다. 그때 그 칭송받는 것을 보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기들의 소유도 팔아서 사도들에게 갖다 주는, 그래서 이제 칭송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죠. 그렇지만 일부 물질이 아까우니까 그 중에 일부만 내놓고 일부는 숨기는 그런 것으로 인해서 성령의 그 굉장한 혼나게 되죠. 성령으로부터. 그래서 사도들로부터 혼나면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죽게 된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 바나바는 자신이 돌봐야 할 상황이면 돌보는 사역을 헌신적으로 잘 감당했던 그런 사람이었던 겁니다. 사도행전 구 장을 보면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그리스도인들을 잡기 위해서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대제사장의 공문을 정식으로 발부받아서 다메섹까지 갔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죠. 그 이후 사울은 완전히 변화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도가 되었죠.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있던 제자들은 그 사울이 여전히 두려웠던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죽이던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자기들에게 접근해 올 때도 너무 두려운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것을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때 바나바가 등장해서 이 사도들에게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어떻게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는지를 설명을 하면서 이 사울이 사역을 잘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울, 곧 바울은 바나바가 중재하면서 하나님의 큰 복음 사역을 이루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 이후에 이 사도행전 십일 장을 보면 바나바는 사도들로부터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 안디옥 교회를 가게 됩니다. 당시 이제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과의 할례 문제나 여러 가지 논쟁이 있었는데요. 그때 바나바가 가서 말씀을 전하면서 그들을 크게 격려합니다. 그래서 주께 붙어 있으라고 권면하고 있죠. 그때 교회가 크게 큰 무리가 더하여서 크게 부흥하게 됩니다. 그때 말씀을 기록한 것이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 누가는 바나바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그러니까 우리들도 정말 착한 사람이라고 그 성품에 대해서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그런 착한 사람이지만 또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이런 칭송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바나바는 그때 교회가 이제 크게 성장하면서 자기의 역량으로 다 감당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는지 동역자로서 다소에 있던 사울을 찾아가서 설득해서 데리고 옵니다. 사울은요, 제자들과 교류하려고 할 때 거절당했고 겨우 바나바의 중재로 핍박자가 아닌 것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자기가 사역할 수 있는 곳이 없어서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며 주님과 교제하고 그곳에서 사역을 모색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바나바가 가서 설득해서 안디옥으로 데리고 옵니다. 이 두 사람이 함께 일 년 동안 이 안디옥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면서 이 사울이 본격적으로 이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죠.
이 안디옥 교회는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 불리우게 되는 영광스러운 교회가 되었던 겁니다. 그 무렵에 아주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는 오히려 헌금을 해서 모교회와 같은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할 정도로 안디옥 교회는 크게 잘 부흥을 했던 겁니다. 어쩌면 바나바가 없었다면 바울은 그 사역을 지금처럼 위대한 선교사의 그 사역, 바울로 만들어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또 바나바가 이 바울을 위대한 사역자로서 만들어주면서 이 기독교 교리나 체계가 잘 세워질 수 있었던 하나님 나라의 엄청난 그런 일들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것이죠. 그래서 바나바와 같은 역할, 또 우리가 베드로를 봤을 때 안드레가 베드로를 데리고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의 엄청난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바나바도 바로 그런 역할을 감당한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이제 돌아오자마자 부조를 끝내고 예루살렘에서 안디옥 교회로 돌아옵니다. 돌아오자마자 이 안디옥 교회에서 성령께서 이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워서 선교 사역을 하도록 합니다. 아마도 예루살렘 방문 중에 감독이었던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와 베드로, 요한 이 세 기둥이 유대인 전도를 위해 세움받은 것을 보았을 것이고요. 그 이후에 이방인 전도를 위해서 성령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선교하도록 할 때 이들도 유대인 전도를 위해서는 이 세 기둥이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다, 그런 사명을 가지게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을 보면요, 그렇게 일 차 선교 활동을 시작을 하면서 디모데의 고향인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나면서 걸어보지도 못한 사람을 걷게 합니다. 큰 소리로 네 발로 일어나라 했을 때 이 사람이 일어나 걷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 아주 깜짝 놀라죠. 그래서 정말 저들은 사람이 아니다, 신이다 하면서 바나바를 제우스 신이라고 하고요, 바울은 헤르메스 신이라고 하면서 신으로 이들을 섬기려고 합니까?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바나바와 바울이 그 소리를 듣고 정말 이 교만한 마음을 버려야 되잖아요. 옷을 찢고 무리들에게 소리를 지르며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우리는 단지 주님만을 높이는 사람이고 청지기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사도행전 십오 장을 보면요, 일 차 선교 여행 후에 두 번째로 이 차 선교 여행을 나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이 바울과 바나바 사이에 한 가지 의견 차이가 좀 있었습니다. 이 바나바는 자기의 조카인 그, 어, 마가를 데리고 일 차 선교 여행을 했거든요. 일 차 이 바나바는 바울이라는 인물을 다소에서 데리고 와서 안디옥에서 사역하게 한 것처럼 자기의 조카인 이 마가를 데리고 함께 가자. 그래서 일 차 선교 여행 때 바나바와 바울과 마가가 같이 선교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일 차 선교 활동 중에 무슨 일 때문인지 모르지만 마가는 이 밤빌리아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떠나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굉장히 잘못된 일이었죠. 무슨 일 때문인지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 차 선교 여행을 하려고 할 때 바나바가 다시 이 마가를 데리고 가자라고 하니까 바울이 반대를 합니다. 왜냐하면 밤빌리아에서 자기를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않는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은 옳지 않다고 해서 아예 단정적으로 데리고 가지 않으려고 했죠. 아마도 이제 바울은 하나님께 헌신한 자라면 그 원칙에 맞게 사역해야 한다고 생각한 것 같고요. 바나바는 한번 어, 실수하고 또 실패한 그런, 어, 모습이 있지만 다시 한번 기회를 줘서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하고 좀 이끌어줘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어떤 것이 옳은지 모르겠습니다. 바나바의 어, 입장인지 아니면 바울과 같은 입장인지 모르지만 저는 어쩌면 한번 실패했고 어려움을 겪었다 하더라도 다시금, 어, 잘 중재하고 권면해서 다시 데리고 가는 그런 쪽을 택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결과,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 마가를 데리고 가느냐 마느냐에 대한 이 논쟁 가운데서 바나바와 바울이 헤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선교 활동을 하지 않고 실라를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이 차 선교 여행은 바나바와 바울과 실라가 선교 여행을 갔고요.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일 차 선교 여행했던 그 지역인 구브로라는 곳에 다시 가서 선교를 합니다. 그래서였는지 모르지만 한 십 년 정도 훨씬 지난 뒤에 마가라는 이 바나바의 조카 마가는요, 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이 마가복음을 기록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기록을 하면서 복음 전파에 큰 획을 긋게 되는 겁니다. 어쩌면, 어, 바나바가 이 마가를 다시 데리고 다니면서 후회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다시 무장이 되었는지 모르고요. 그리고 자기도 그 일 차 선교 여행을 하다가 돌아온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말씀으로 잘 무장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결과적으로는요, 이 바나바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최초의 복음서인 마가복음을 기록한 저자인 마가와 또 신약 성경의 절반을 기록하고 기독교 교리를 체계화한 이 바울을 발굴하고 키워주었던 이 엄청난 일을 바나바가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나중에 바울이 이 바나바에 대해서 언급한 것은 갈라디아서에서 언급을 하는데요. 자기가 회심 후 십사 년이 지난 뒤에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 바나바와 함께 방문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언급한 것이 이 고린도전서 구 장에 나오는데요. 마음을 같이 한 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칭찬을 하면서 같은 깊은 존중을 표하고 정말 같은 마음으로 이 활동을 했다 하면서 존중감을 가지고 인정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선교여행 때 분쟁의 원인이었던 이 마가에 대해서도 바울은 이 디모데 후서에서 언급을 했죠. 디모데에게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하면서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라고 기록을 해줬습니다. 그런 점에 비춰보면 마가는 선교를 중단하려고 했다가 뒤늦게 회개하고 다시 바나바와 선교 활동을 시작하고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이 바나바를 통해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고자 하는 사람이 어떤 마음 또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를 가르쳐주고 또 바나바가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는요, 자신을 드러내는 것보다는 자기 이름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누구라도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서로 자신이 뒤로 물러서서 그를 통해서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면 합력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러했고요. 마가가 그러합니다. 바나바는 이들을 더 세워준 거예요. 오히려 자기의 이름을 더 내세우지 않고 바울을 더 내세우고 안디옥에서 사역을 했고요. 마가를 데리고 다니면서 깊은 선교 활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을 알아본 것도 있지만 보혜사 성령이 하시는 일과 같이 위로하고 권면하고 중재하는 이 역할을 잘 감당했던 분으로 우리가 정말 본받고 롤모델로 삼아야 할 이 크리스찬의 모습을 가진 이 분이 바로 이 바나바와 같은 그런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울과 같이 정말 복음 선교에 헌신하여서 위대한 그 눈에 보이는 큰 업적을 남기는 것도 필요하지만, 물론 바울도 자기 이름을 내세우지 않고 그리스도를 내세웠죠. 이 바나바와 같이 조력하는 자, 중재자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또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 크게 확산되는 일을 감당한 이 바나바를 통해서 우리가 깊은 영적 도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보다는 남을 더 내세우면서 합력하고 함께 뭔가를 해나가려고 하고 협력하고 중재하고 권면하고 또 위로하고 정말 주께 잘 붙어 있으라 하고 그렇게 다독거리는 그런 모습들. 그래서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누가는 이 바나바를 인정했던 것입니다. 이런 바나바와 같은 그런 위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시온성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바나바에 대해서 살펴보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정말 크리스찬의 롤모델, 또 지도자의 모습, 또 하나님의 사역을 어떻게 감당해야 되는지 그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잘 본받아서 정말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시온성 모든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인도하시고 도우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